예, 누추하지만 타십시오. 야, 영광입니다. 뉴베테랑호 선장님하고, 와, 우리 바다루호 선장님. 와, 히트! 와, 바다루호님 히트! 아, 갑오징어! 히트 일 대 영! <laughs> 오, 어, 축하드립니다. 야,
아이,
히트! 와, 히트, 히트! 야, 축하드립니다. 이 대 영. 또 히트! <laughs> 큰일 났다. 와, 또 히트! <laughs> 아이고, 네 마리째. 오, 아, <laughs> 큰일 났다. 어. 야, 히트?
뭔지 모르겠어.
와, 문어 잡아버리신 거 아니에요? 이거 갑오징어 엄청 큰데? 야, 대박! 우와, 우와, 문어! 대박, 와. 우와, 문어. 대박이다. 와, 드디어 히트! 뉴 베테랑호님 히트! 드디어 실력이 나옵니다. 아, 갑오징어. 자, 이렇게 사 대 일. 아, 갑오징어. 또 히트! <laughs> 아, 갑오징어. 야.
방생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오, 히트! 뉴 베테랑호 선장님 히트! 아, 갑오징어. 이렇게 해서 오 대 이. 히트! 아, 갑오징어. 육 대 이. 아, 축하드립니다. 목동항에 백호라는 배.
바다 위에 떠오른 전설의 별 뉴베테랑호 그 이름이 울려. 파도 위를 가르는 용맹한 날개 나간다.
아, 예, 아이고.
뉴베테랑호 나는 깃발이 거친 바람 속에도 흔들리지 않아.